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예수의 제자도 여섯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여섯 번째 강의의 제목은 천국 열쇠를 얻는 열쇠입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도제가 제자의 다섯 번째 장에 나오는 제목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위해 일하고 예수와 함께 일하거니와 그분이 우리의 손에 천국 열쇠를 쥐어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9절을 세 번으로 읽어드리게 되면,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예수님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신 분으로 믿는다면 우리는 천국의 부를 실제로 가져다 쓸 수 있습니다. 그 천국의 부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고 그리스도의 힘과 기쁨과 평안 가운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열쇠가 있다는 것은 흔히들 생각하는 것처럼 천국의 접근을 통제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열쇠의 기본 의미는 접근을 통제하는 권한이 아니라 즐거이 드나드는 것입니다. 집 문을 잘 잠가두고 손에 열쇠를 쥐었으나 생전 집에 들어가지 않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중요한 것은 천국에 출입할 수 있다는 것, 그 안에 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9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릴 것이다. 마태복음 6장 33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시겠다는 것과 우리에게 먼저 우선순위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이 두 말씀의 의미는 근본적으로 다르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을 통해서 로마서 8장 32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새 번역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않으시겠습니까?
빌립보서 4장 19절에서요. 나의 하나님께서 자기의 풍성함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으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지옥의 대문을 멸하게도 족한 풍요가 여기 있는데 왜 우리는 그 안에서 흥왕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답은 그 열쇠들을 사용하는 열쇠가 우리에게 있어야만 하고 실제로 그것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가정과 사역을 위한 하나님의 풍요는 수동적으로 받거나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절로 찾아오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을 지식으로 알고 적극 추구해서 우리의 것으로 주장하고 활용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흐름에 합류하여 살고 행하는 방법들을 구해야만 합니다. 생명은 우리와 예수님의 관계를 통해서 옵니다. 그 생명은 우리와 예수님의 관계를 통해서 옵니다. 물론 이것은 순전히 우리 힘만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행동해야 합니다. 은혜의 반대는 여러분 노력이 아니라 공로입니다. 천국 열쇠를 얻는 열쇠는 단호하고 지속적인 노력입니다. 천국 열쇠를 가지고 우리의 사역과 생활에 잔잔한 능력의 삶을 여는 열쇠도 노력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메시아로 믿을 때 그분은 응답으로 이 열쇠들을 주시는데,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와 사역자로서 우리의 삶 속에 그 열쇠들이 효력을 나타내게 해줄 훈련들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존재와 행위 속에서 우리는 절실히 하나님의 분명한 손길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짐수레를 끄시고 짐을 지시는 분이 그분임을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나 혼자 져야 한다고 착각할 때가 얼마나 많은가. 우리의 노력의 결과가 그분의 소관이라는 것과 그 결과가 옳고 선하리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모두가 안식일이라는 성경의 한 단어 속에 압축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 2장 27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생긴 것이 아니다. 곧 안식일은 지극히 중요한 방식으로 사람, 우리의 삶을 이롭게 합니다. 그것이 없으면 삶은 본연의 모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도덕법의 정수인 십계명의 안식일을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임의적인 요구 때문에 해야 하는 일도 아니고 그분이 우리에게 할 일 없이 재주를 부리게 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동시에 그것은 우리의 삶과 사역도 역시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임을 확실히 해줍니다. 안식은 삶의 방식입니다. 히브리서 4장 3절 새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믿은 우리는 안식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진노하여 맹세한 것과 같이 그들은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사실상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일을 끝마치셨으므로 그때부터 안식이 있어온 것입니다. 또한 히브리서 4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안식하는 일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안식에 들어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 일을 마치고 쉬신 것과 같이 그 사람도 자기 일을 마치고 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씁시다. 아무도 그와 같은 불순종의 본을 따르다가 떨어져 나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우리 자신의 노력에 매이는 굴레에서 해방시켜 줍니다. 오직 그 방법으로만 우리는 사역과 일에서 삶이 빛을 발하고 접촉하는 모든 사람에게 축복이 되는 그런 능력과 기쁨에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과 사역자들의 실존에서 안식은 거의 그 자체를 감추었습니다. 안식이란 무엇인가? 성경에서 그건 주로 일주일에 하루 일하지 않는 날입니다. 출애굽기 20장 9절에서 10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너희는 엿새 동안 모든 일을 힘써 하여라. 그러나 이렛날은 주 너희 하나님의 안식일이니 너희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나 너희의 아들이나 딸이나 너희의 남종이나 여종만이 아니라 너희 집 짐승이나 너희의 집에 머무르는 나그네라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레위기 25장 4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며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말라. 이는 땅의 안식년입니다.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 거류하는 자들과 네 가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레위기 25장 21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여섯째 해에 내가 너희에게 복을 베풀어 세 해 동안 먹을 소출이 그 한 해에 나게 하겠다. 안식의 도덕적 원리는 농경사회가 아닌 현대에도 당연히 적용됩니다. 아주 실제적으로 말해서 안식이란 단순히 염려를 다 주께 맡겨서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을 실제로 알아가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천국 열쇠를 사용해서 풍성한 삶과 사역의 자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한복판에 안식을 실현하는 데 특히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습관 내지 영적 훈련이 있습니다. 바로 고독과 침묵과 금식입니다. 이를 통해 예수를 따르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 요동치 않는 견고한 발판을 찾고 또 지킬 수 있었습니다. 바쁘고 생산적인 삶의 한복판에서 또는 시련과 갈등과 좌절의 삶 속에서도 그러했습니다. 우리는 시간을 메우려고 하나님께 뭔가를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일로 돌아갈 뿐입니다. 명령은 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냥 빈자리를 내라. 주변에 있는 것들에 주목하라. 꼭 행동이 있어야만 존재하는 것은 아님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은혜를 받아들이라. 근질근질하고 꿈지럭거리는 것이 잦아들 때까지 그대로 있으라. 고독 속에 잘 있으면 바쁨, 서두름, 고립, 외로움이 위력을 잃게 됩니다. 세상이 당신의 어깨 위에 놓여 있지 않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 자신을 만나게 되며 하나님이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기쁨과 평안이 우리 안에 몽글몽글 솟아나기 시작하며 주변의 일들과 사건들에서도 기쁨과 평안이 찾아옵니다. 찬양과 기도가 우리에게 오고 우리 안에서 옵니다. 계속 연습하면 고독 속에 내린 영혼의 닻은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갈 사람들을 대할 때도 견고히 남게 됩니다. 침묵도 우리에게 안식을 가져다 줍니다. 침묵은 고요함을 뜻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46편 10절에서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통 우리의 주목을 끌려고 다투지 않으십니다.
침묵 속에서 우리는 그분께 주목하게 됩니다. 말을 그칠 때 우리는 현실에 그리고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것입니다. 자신의 개입과 협상과 질주를 그치는 것입니다. 그런 일에 들어가는 우리의 에너지가 얼마나 많던가요? 우리는 삶을 그냥 둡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그것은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은 장시간의 고독과 침묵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기쁨과 평안을 우리 안에 정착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점점 더 우리의 것이 되되 쉽게 그리고 철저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영적 삶의 큰 진보를 이룬 사람치고 어느 시점에 고독과 침묵의 시간을 많이 보내지 않은 사람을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어떤 목사는 이 모든 것을 깨닫고 이렇게 썼습니다. 침묵과 고독으로 삶의 속도를 늦추면서 나는 서두르는 삶 속에 숨어있는 악과 하늘 아버지께서 나를 신기해하시고 즐거워하신다는 것을 둘 다 깨달았다. 묘하게도 계획적으로 시간을 내서 영적 훈련에 임하자 예수와 동행하는 것이 더욱 더 자연스러워졌다. 하루 중에 그분의 임재가 느껴지는 시간이 더 많아졌다. 사람들은 더 잘 사랑하게 되었고 분노와 매사를 내 뜻대로 하려던 욕심을 극복하는데도 진보가 나타났다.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내 삶에 더 자유로이 접근하시며 내 삶을 더 많이 관장하시게 되었다. 성령의 세미한 음성에 내 귀가 더 예민해졌다. 금식은 안식으로 들어가는 오래전부터 검증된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안식에 들어가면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 일하고 살아갑니다. 금식은 우리의 몸과 전인을 하나님께 직접 유지시켜 주심을 의식적으로 경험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열쇠들을 사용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4절 새번역으로 말씀드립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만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였다. 요한복음 4장 32절에 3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 하셨다. 제자들은 누가 잡수실 것을 가져다 드렸을까 하고 서로 말하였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이루는 것이다.
금식은 힘과 기쁨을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마태복음 6장 16절입니다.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금식은 우리의 삶 속에 임재하며 활동하는 실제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찾는 한 가지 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실제에 더 흠뻑 젖어들고 실제로 열쇠들을 활용하게 되므로 우리의 삶은 예수의 성품과 능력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일이 그분의 일이며 그분이 일하고 계심을 확신하게 됩니다. 고독과 침묵과 금식, 그리고 봉사, 교제, 예배, 학습 같은 다른 적절한 훈련들, 물론 영적 훈련에 완성된 목록은 없습니다. 기도하면서 시험 삼아 시행해 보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삶에 들어가는 해방을 맛볼 것입니다. 바로 훈련들이 열쇠들을 사용하는 열쇠입니다. 우리는 상황의 손아귀에 쥐어서 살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의 시간 사용을 통제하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만만치 않은 믿음의 시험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기 나름이지요. 오랜 세월에 걸쳐 검증된 영적인 삶이 성경적인 훈련을 현명하게 실천한다면 머지않아 우리는 풍성한 삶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삶의 풍성함은 질과 능력에 있어서 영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백 여러분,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우선순위로 구해야 합니다. 그걸 어떻게 반응할 수 있단 말입니다. 천국 열쇠를 얻는 열쇠를 우리가 활용해야지만이 가능합니다. 물론 성경적인 훈련들을 현미하게 실천해야만 하는 것이지. 그래서 하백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여러분과 저의 삶의 풍성함은 질과 능력에 있어서 영원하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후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서 그것을 자원으로서 활용할 수 있게끔, 그 일을 이루는데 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천국 열쇠를 얻는 열쇠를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그 열쇠를 활용해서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을 우리 삶에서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